2025년 10월 고1 모의고사 38번 지문 한줄 해석과 본문 분석 들어갑니다. 여러분 교재 펼치시고 함께 내용 정리부터 살펴보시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긴 하지만 개미, 벌, 흰개미처럼 termite라고 합니다. 유전적으로 정교하게 조직화된 사회성에서는 인간이 곤충보다 정교하지 못합니다. 곤충들은 유전적 프로그램과 페로몬에 의해서 규칙적이고 예측 가능한 집단 행동을 보이며 집단적으로 새끼를 돌보는 등 높은 사회성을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인간의 사회성이라고 하는 것은 유전적 제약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더 자유롭고 다양하며 세대마다 변화합니다. 인간의 사회성이 자유롭고 다양해서 세대마다 변화한대. 또한 인간의 사회적 행동은 주변 사람과 조화를 이루지만 이는 본성, nature예요. Nature, 자연이 아니야. 본성뿐만 아니라 양육, nurture, 양육과 문화적 학습에 의해서 형성된다. 인간의 사회적 행동은 본성에, 본능에 의해서만 결정되지 않아. 예. 양육, 교육, 학습에 의해서 형성되기도 해요. 요약해보면 인간의 사회성은 곤충처럼 유전적으로 고정되지 않고 양육과 경험에 따라서 다양하고 역동적으로 나타난다. 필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글의 주제를 살펴보자면 인간 사회성과 곤충 사회성을 비교하여서 인간 사회성의 유연성과 학습적 성격을 강조합니다. 좀 어렵고 요약 내용이 훨씬 더 지문의 내용과 가깝습니다. 이제 본문을 하나씩 뜯어 살펴보기 바랍니다. Humans are not the most social animal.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 뭐가 아니다? 형용사 social을 수식하는 최상급이죠. 가장 사회적 동물은 아니야, 인간이. 어이구, 딱 세게 나가네. 부연 설명하겠지. Ants, bees and termites. 개미, 벌, 그리고 흰개미들은 put to shame. 이거 외워놓으세요. Put A to shame. Shame이 창피함, 부끄러움이요. A를 부끄러움으로 몬다, 넣는다 이 말은 A를 부끄럽게 한다예요. Humanity, 인간입니다. Human과 humanity 같은 말이에요. 인간을 부끄러움 쪽으로 몰아넣는다. 인간을 부끄럽게 합니다. 뭐로? 뭐뭐로야. On many metrics of sociality. Sociality, 사회성, metrics, 측정 기준. 많은 사회성 측정 기준으로 보자면 기준에서 인간을 부끄럽게 합니다. 이 하등 동물들이 인간을 부끄럽게 한대. 사회성 측정 기준으로 보자면.
다음, a wide variety of relatives live together. A wide variety of는 매우 다양한이란 뜻이에요. 다양한 relatives, 친족, 동물의 동족들, 예, 개체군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동일한 생물들이 있지만 그 안에 하나의 종입니다. 다양한 동족들이 함께 살아요. 뭐와 함께? With perfectly harmonious behavior. 완벽하게 조화로운 행동을 가지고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행동 양식과 함께 더불어 삽니다. 다양한 동족들이. 그러면서 요거요. 다양한 동족들이 collectively 집단적으로 care for 밑줄 짝 돌본다. 돌본다 their young, 이게 명사 처리예요. 그들의 어린 새끼들을 돌본다. 자, 곤충 군집 구성원들은 매우 다양한 개체들이지만 a wide variety of relatives, 매우 다양한 동족들이에요. 다양한 개체들이지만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함께 살고 새끼를 공통으로 돌본다는 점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But 그러나 얘가 개미군들, 곤충들 얘기하고 있으니까 while insect colonies are impressively social places. 자, 뭐뭐 하지만으로 해석해요. 반면 곤충 군락은, 곤충 군집들은 colony 군집이에요. 군집. 예, 곤충 군집들은 인상적이게도 인상적으로 사회적인 공간이지만 장소이지만 네요. It's not our kind of social life. 그것은 곤충 군락은 뭐가 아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적 삶의 종류는 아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생활의 종류와는 다르다. 곤충 사회는 매우 사회적이긴 하지만 그 살아가는 방식이 인간 사회와는 다르다라고 하는 대비를 말하고 있습니다. 강조하고 있어요. 주의하세요. Bees always build hexagonal hives. Hexagonal 육각형입니다. 벌들은, 꿀벌들은 항상 육각형의 벌집을 짓습니다. Ants march in lines. 개미들은 행진합니다. In lines 줄지어서, 줄지어서. And 그리고 termites move. 흰 개미들은 이동합니다. 움직입니다. In zigzag formations. Formation이 대형이에요. 지그재그 대형으로 흰 개미들은 이동합니다. 움직입니다. 지그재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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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These patterns recur predictably. 이 패턴을 말합니다. 이러한 패턴은 예측할 수 있도록 반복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y 그것들이 뭐 이러한 패턴들이 are tightly programmed genetically 어떻게 긴밀하게 촘촘하게 프로그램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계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유전적으로. 그리고 뭐해지기 때문입니다. Are programmed, are propelled. Propelled 추진되는, 작동되는.
Pheromonally, pheromonally, pheromone, pheromonally, 페로몬에 의해, 페로몬에 의해 작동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이러한 패턴들이 예측 가능할 수 있도록 반복되어지는데 그런 이유는 그러한 패턴들이 유전적으로 촘촘하게 긴밀하게 프로그램되어 있고 페로몬에 의해서 작동되기 때문입니다. 추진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측할 수 있게끔 반복되는 거예요. 페로몬이라고 하는 것은 동물이 같은 종의 다른 친구들에게 특정 행동이나 생리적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서 분비하는 화학 신호입니다. 포유동물 같은 경우, 인간 같은 경우도 이 페로몬의 이러한 화학 물질에 의해서 많이 끌리기도 하지요. 향수 같은 경우, 예, 짝짓기도 하고 위험 신호도 보냅니다. 그런 거 의사소통 수단으로도 쓰입니다. 됐나요? We humans are more free. 우리 인간들은 더 자유롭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 인간들은 less tightly programmed genetically. 유전적으로 긴밀하게 촘촘하게 프로그램화 되어 있지 않습니다. 덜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덜 엄격하게 유전적으로 프로그램 되어 있습니다. 촘촘하게 개혁되어 있지 프로그램 되어 있지 않습니다. 부정어입니다. So 그래서 our social patterns, 우리의 사회적 패턴들은 can be more diverse and dynamic. Diverse 다양한, dynamic 역동적인. 그래서 우리 인간, 우리의 사회적 패턴은 더 다양하고 역동적일 수도 있어요. 인간은 유전적으로 행동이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회적인 생활 방식이, social 패턴이 훨씬 다양하고 변화가 많다라는 뜻입니다. 8번 별표. Every group dances a slightly different dance. 지금 우리 인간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모든 집단은 단수 취급입니다. S 들어가야 돼요. 춤춥니다. 뭘? 약간 다른 춤을 춥니다. 예, 동일한 목적어죠. 이건 춘다예요. 춤을 춘다. 목적어는 얘입니다. 약간 다른 춤을 춥니다. 인간이 갑자기 왜 춤을 춰? 여기서 말한 댄스는 비유적인 표현으로서 실제 춤이 아니라 집단이 공유하는 사회적 행동 스타일, 문화, 관습 등을 얘기해요. 그래서 인간은 약간 다른 행동을 합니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and these choreographies, Y로 끝나는데 복수형이에요. Choreographies, 춤들이에요. 춤들. 이 춤은 비유적 표현이에요. 행동 방식을 말합니다. Social pattern. 그리고 이러한 춤들은, 행동 방식들은 별표 치세요. Change across generations. 세대에 걸쳐서 변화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세대마다 변화합니다. 그래서 세대에 걸쳐서 변한다. 인간 집단은 서로 다른 사회적 행동 방식, 문화를 가지고 있으며 choreographies 또는 dance죠. 이런 방식은 세대마다 변한다라는 뜻입니다.
We still think and act in ways that, 끊어볼게요. 우리는 여전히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that 이하인 방식으로, that 이하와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고 생각합니다. 어떤 방식이냐 하면 that are in harmony with others around us. 우리 주변의 다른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 조화 속에 있는 방식으로. 즉 그 말은 우리 주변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 방식으로, 이루는 방식으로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그렇죠? But 하지만 it is through patterns that, that 이하인 패턴을 통해서입니다. 그것은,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조화로운 사회적 행동 방식을 말합니다. 앞문장에서 말하려고 있죠. 우리가 여전히 생각하고 행동하는 방식, 어떻게 주변의 타인들과 조화를 이루는 방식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런 방식, 바로 그것은 뭐를 통해서이다? 패턴을 통해서이다. 어떤 패턴? That 이하와 같은 패턴. That are more shaped by nurture, not just nature. Only가 아니라 just예요. Not just는 뭐뭐만이 아니라예요. Nature는 본성이니까 본성뿐만이 아니라 뭐에 의해서? Nurture, 양육. 갑자기 길러지는 거예요? 아니에요. 교육, 경험, 문화, 학습이란 뜻이에요. 넌 양육에 의해서 더욱더 형성되어지는, shaped by 뭐뭐에 의해 형성된, 다시 본성에 의해서뿐만 아니라 양육에 의해서 더 많이 형성되어지는 패턴을 통해서 그러한 사회적 방식이 만들어집니다 라는 뜻이에요. 인간의 사회적 행동은 본능, 본성보다는 양육, 문화, 학습의 영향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같은 인간 사회에서도 다양한 행동 패턴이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네, 여기까지 38번 지문을 한줄 해석과 본문 내용 분석해 봤습니다. 열공하시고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